오케이, 영어 지학사 민찬규 5과의 본문 3보자. After losing the race, 그치? After 전치사로 쓰인 거지. 그 레이스를 진 것, 지는 이후에 the tortoise did some thinking. 행했습니다. 약간의 좀 생각을 했습니다. 몇몇 생각을 했습니다. And 그리고 동사 1번이고 동사 2번 되겠지. 깨달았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There was 동사지. 뭐뭇이 있다 없다의 동사. There was no way, 방법이 있다 없다? 방법이 없겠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He could beat, 무슨 방법? 여기 실질적으로 우리가 how 생략되어 있는 거 알지? How 못 쓴다는 거. He could beat the hare in the race. 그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그 토끼를 in a race, 레이스에서 뭐 가지고 그 방식으로. 그지? 부사로 쓴 거야. 방식으로. 하나의 방식으로. With the way 해도 되고 전치사 없이 그냥 the way 부사로. 어떤 방식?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how 생략. It was currently designed. 그치? 그것이 최근에 뭐 되어진, 그치? 만들어진, 그치? 최근에 뭐 그렇게 디자인 되어진 그런 방식으로는 레이스에서 토끼를 이길 수 있을 방법이 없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He thought, 그는 for a while, 잠시 동안 생각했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challenged, 도전했습니다. 동사 1번, 과거 동사 2번. The hare, 그 토끼에게 도전했습니다. To another race, 또 다른 레이스에 토끼를 레이스로 토끼에게 도전했습니다. 그러나 on a slightly different route, 그지? 뭐 상에서 약간 다른 길에서, 그죠? 토끼에게 도전했습니다. The hare agreed. 그 토끼는 뭐 동의했다. They started off. 그들은 뭐였습니다? 시작했습니다. In keeping his self-made promise. 시작했고 뭐 하면서 in 뭐뭐 ing 하면서, 그지? 유념하면서 그의 스스로 만든 약속, 자신과의 약속이지. 자신과의 약속을 유념하면서 뭐 하겠다는 자신과의 약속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o go fast, 빠르게 가고 그리고 non-stop, 멈추지 않겠다는 그의 약속, 자신과의 약속을 유념하면서 the hare, 그 토끼는 took off, 출발했습니다. And 그리고 뛰었습니다. 뭐로? 속도 at top speed로. 뭐 할 때까지? He came to a broad river. 그가 도착할 때까지. 어디에? 그 폭넓은 강에, 큰 강에 도착할 때까지 최고 속도로 달렸다. The finish line, 그 finish line은 was 있었습니다. A couple of miles, 몇 마일 정도 떨어져 있었다. On the other side, 반대편에 of the river, 그 강의 반대편 몇 마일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몇 마일 떨어진 곳에 있었다. Sat도 자동사고 누구 일형식 동사로 어디 어디에 있다지. 얘는 거리를 나타내는 부사가 되겠지. The hare sat there. 그 토끼는 앉았어 거기에. 그리고 ing <clears throat> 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로 해석되는 분사구문 되겠지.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궁금해하면서. 그다음에 의문사 플러스 지금 to부정사 나오면 항상 뭘로 바꿀 수 있다고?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what, 여기서는 the hare가 he니까 he should do 정도로 바꿀 수 있는 것이 무엇을 해야 할지 뭐뭐 해야 할지로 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궁금해하면서 생각하면서 그곳에 앉았습니다. In the meantime, 그동안 그렇게 하고 있는 동안에 그 사이 시간 동안에 the tortoise caught up to, catch up to, 그치? 따라잡다지. 따라잡다 역시 또 overtake 따라잡다, overtake 앞에서 나왔었지. The hare 그 뭐야 토끼를 따라잡았습니다. 그리고 또 뭐 했대? Got into the river 따라잡았고 동사 2번 동사 1, 2 그지? 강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영했습니다. To the opposite bank. 이제 반대편 bank 하면은 강둑이지. 강둑 강둑으로. 그리고 또 뭐했어? Continued walking 계속해서 걸었습니다. 걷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동명사를 목적으로. And 그리고 이거 왜 동사 4번이 4번 finished 동사 5번 finished the race 그 레이스를 끝마쳤습니다. Even though 비록 무엇이다 할지라도 양보 접속사 나왔지. The tortoise won the third race. 그 세 번째 경주에서 승리했다 할지라도 the story는 여전히 did not end 뭐 하지 않았대? 끝나지 않았대. The story continues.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또 토끼가 이제 뭐 하나 보지. 이야기가 끝나질 않네. 다음 4번으로 넘어가 보자.